그래, 너희들 총알바지가 돼갔어.
이것들을 다 한 보따리에 엮으시겠다.
단칼에 경매라디오. 조사관이 책상을 탁 치니 억 하고, 응?
신성한 소주병에 휘발유나 쳐넣고 도장 하나만 찍어주십시오. 죽은 지 여덟 시간도 안 됐는데 아버지가 죽은 아들을 봤다 못 봤다. 이게 이게 이제 말이 돼 이게?
남영동 무서운 줄은 몰라.
법대로.
자신 있냐?
내가 주사는 있어요. 엄중한 사안입니다. 원칙대로 부검해 주십시오.
이번에 서울대생 고문해갖고 죽인 놈들이야.
아주머니, 여기서 저 필동 가는 버스가 몇 번이죠? 이거 중요한 거야. 꼭 알려야 돼.
한번 해봐.
아, 나 운동권 같아 보이냐? 뭐 다들 가슴을 책으로 가르고 죽기야. 마지막이다.
아, 당연하지. 야, 그럼 사람이 억울하게 죽었는데 그냥 가만히 있어?
그런다고 세상이 바뀌어요? 가족들 생각은 안 해요?
까람 까고 박으람 박고 밟으람 밟았습니다.
내 다 책임질게요.
받들겠습니다.
죽기 살기로 몸부림치는 그 어, 스무 살 청년을 그 경찰 두 명이 딸랑 제압했다고? 그 경찰 두 명만 처벌받는다고? 아, 왜 진짜 못해? 사실 확인 좀 합시다. 익사죠.